떡 하나 주면 안 잡아먹지. 어휴! 떡 만드는 호랑이 떡호입니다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제1회 떡제조 기능사에 대해서 지난번 1탄을 했었고 오늘 2탄으로 그 떡제조 기능사 시험 준비를 어떻게 하면 좋을까, 도대체 시중에는 어떤 책들이 나와 있을까에 대해서 한번 분석을 해보고 아주 아주 주관적으로 분석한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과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로 제가 비교할 수 있는 거는 정말로 생뚱맞지만 책의 무게가 각각 다릅니다. 이게 뭐 음식도 아니고 왜 무게를 갑자기 재느냐 하시겠지만, 책 제일 먼저 인터넷으로 구매한 떡필기, 떡 제조기능사 책입니다. 출판사는 에듀 경록이고, 이 책을 보면서 느꼈던 점은 뭐냐면 문제가 정말 너무너무 많아요. 이 문제를 언제 다 풀어? 그럼 이걸 어떻게 학습하면 좋을까요? 이 책의 장점에 대해서 저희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책의 주인공은 공부를 참 열심히 했습니다. 밑줄 쫙! 그 다음 설명까지 이렇게 적어놨는데, 이 책을 제가 잠시 잠깐 살펴보니 이야, 공부 정말 열심히 했네요. 떨어지면 안 되겠습니다. 잠시 잠깐 살펴봤으니 설명이 잘 돼 있어요. 비교적 떡에 대해서 처음 접하시는 분들도 이해를 할 수 있게끔 설명 쉽게 해놨는데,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다면 저는 이 에듀경록이라는 출판사가 1957년에 출판사를 시작하신 것 같은데, 사실상 이 출판사 이름을 저는 요번에 처음 들었어요. 근데 보니까 설명도 잘 돼 있고 문제수도 많고 기출문제도 많이 갖추고 있는 거에 비해서 이해도가 좀 떨어지는 게 표라든지 중요한 핵심 요소들, 그리고 포인트가 될 만한 요점 정리 부분들이 굉장히 적더라고요. 그리고 그 오타가 많습니다, 책에. 하지만 비교적 기출문제가 다양하고 다채로워서 내가 제1회 시험이기 때문에 안 나와있지만 다른 출판사 같은 경우에 모의고사 문제가 책 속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. 따라서 다른 권수의 책을 사는데 비용이 들지가 않습니다. 근데 이 출판사에서는 떡 제조기능사 책과 함께 별도의 모의고사 문제집을 따로 판매를 하고 있어서 만약에 모의고사를 내가 풀고 싶다 그럴 경우는 책을 두 권을 필수적으로 구매를 하셔야 된다는 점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이 책은 예문사라는 출판사의 책인데 교보문고에서 구매를 했고요. 여기 써있으면 잘 보시다시피 초단기 완성이라는 문구가 써여 있습니다. 이 책의 장점이자 단점입니다. 왜냐? 다른 책들에 비해서 설명도 너무 적고요. 글로 이해 안 되는 부분은 대부분 사진으로 이해도를 높게끔 만들어 주셔야 되는데 사진 첨부된 것들이 이 책에 보면 없어요. 그래서 책을 보고 이 책만 문제 풀이용으로 사신다면 추천을 해드리는데, 떡에 대해서 난 일절 모른다, 그런 분들은 좀 한 번 정도 생각을 해보신 다음에 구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근데 또 이 책의 장점은 표로 도표 같은 걸 그려놓고 이렇게 확인을 할 수 있게끔 해주기 때문에 공부하는 입장에서 정리가 잘 된다는 점. 그렇기 때문에 이 책은 다른 책을 한번 본 다음에 반복학습을 하기 위한 분들에게는 되게 좋은 책이라고 판단이 듭니다.
자, 그리고 마지막으로 떡 제조기능사 필기 및 실기라고 표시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? 다른 책들은 유난히 필기에만 집중을 하였다면 이 책은 실기와 필기 모두 한 방에 잡을 수 있게끔 책을 만들어 주셨습니다. 더군다나 이 책의 저자는 한국 전통음식연구소라는 꽤 유명하죠. 그 회사의 대표 윤숙자 선생님께서 집필을 하셨고, 그리고 워낙에 책을 떡 관련 제조책, 요리책, 그 다음 전통 음식에 관련된 책을 많이 집필을 하신 경험을 살렸기 때문에 필기와 실기를 적절히 배합할 수 있게끔 사진과 설명들이 잘 정리가 돼 있어서 떡을 처음 접하는 사람들, 그리고 나는 공부가 싫어요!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에게 가볍게 보실 수 있는 책으로 추천을 드리고요. 그리고 내용은 절대 가볍지 않습니다. 내용은 생각보다 우리가 현실에서 쓰지 않는 용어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헷갈리거나, 그리고 전문적인 용어들이 많이 있습니다. 하지만 그런 용어들을 잘 이해할 수 있게끔 이런 체크포인트들이 잘 돼 있습니다. 이 책에는. 저희는 필기와 함께 실기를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 수 있는 만큼 최대한 보여드릴 예정인데요.
그런 것들은 댓글을 아주 열심히 달아주시면 성심껏 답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그럼 여러분도 커피 4 열심히 공부하시고 이 분석표는 떡하나주 블로그에 올려놓을 테니 한번 확인해 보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
구독, 좋아요, 알람은 사랑입니다.